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제를 딱 풀어주는 남자 딱풀남.
발음과 혓바닥을 책임지는 발바닥입니다.
여러분 성인이잖아.
우리 어른답게 또 영어 단어 외워봅시다.
무조건 외울 수 있어.
무조건 외울 수 있어.
이번에 가야지.
가자!
오늘의 어원.
Seed, set, sess.
내가 발음 똑바로 해야지. <laughs> sess는 좀 조심해야 돼 이거. 오늘의 단어 5가지.
내가 스토리로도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1번부터 가겠습니다. 내가 이 남자를 평가해봤어. 얘 괜찮은가 아닌가 평가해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야. 그래서 내가 완전 사로잡혔잖아. 그러다가 어떻게 짐 싸서 들어가야지. 그 집에 들어가서 살았죠. 그래서 내가 정착을 했다. 그때 왠지 내 마음이 이렇게 가라앉고 안정이 됐죠.
내가 멋있지.
<laughs> 네, 단어 봅시다.
가늠하다, 평가하다,
Assess, assess,
사로잡다,
obsess, obsess, reside, reside,
거주하다, 정착하다, 해결하다,
settle, settle. 약간 영국식 발음 settle, <laughs> settle,
settle, 가라앉다, 진정되다.
subside, subside.
문제 풀고 갑시다, 여러분.
기출, 기출, 토익 기출입니다.
5초?
아, 5초? 자, 갑니다. Ready? Go! 10초 같은 5초.
아, 이거 좀 길어.
5초.
해석해야 돼.
Yeah.
자, 풀이봅시다. 완전한 문장 뒤에 to가 있고 to부정사의 동사 어휘 문제야. 뒤에 problem 문제를 평가하는 거야, 아니면 첨부하는 거야, 평가하는 거야, 아니면 연결하는 거야, 진행하는 거야. proceed 진행하나? 아니잖아. 문제를 평가하다. 답은 B죠.
B.
발바닥!
An electrician will arrive at the Shinchon building tomorrow morning to assess the wiring problem. 자, 다음.
잘한다.
자, ready? 테스트 갑니다. 평가하다 꼭.
Assess, <laughs>
나쁘지 않아? Assess. 사로잡다.
obsess,
Obsess. 거주하다.
reside,
No, no, no. Reside.
reside,
<laughs> Reside, 오케이?
reside,
네, 정착하다, 해결하다.
settle, settle,
영국식 발음. <laughs> 가라앉다, 진정되다.
subside.
Subside까지 끝!
끝.